외국인들이 한국에서 꼭 사가는 기념품 1위는 바로 김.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인기일까요? 김은 전 세계에서 K-seaweed로 불리며 healthy 스낵 열풍을 일으키고 있어요. 단순한 밥 반찬이 아니라 슈퍼푸드거든요. 그렇다면 김의 5가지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요오드가 풍부해서 갑상선 건강에 최고. 둘째, 알긴산이 혈당 조절을 도와줘요. 셋째, 후코이단이 면역력을 쑥쑥 높여주고. 넷째, 식이섬유로 변비 걱정 끝. 다섯째, 저칼로리 고영양으로 다이어트에도 완벽합니다. 하지만 갑상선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세요. 일반인은 하루 2장이 적정량이고 갑상선 환자는 주 2회 1장 이하로. 조미김은 나트륨, 기름 폭탄이므로 가능하면 구운 김, 무염김 선택하세요. 두부, 달걀, 채소와 함께 먹으면 영양 흡수율이 더 올라간답니다. 바다에서 온 슈퍼푸드, 김. 오늘 저녁 반찬, 김으로 건강 챙겨 드세요. 김을 좋아하신다면 화면을 빠르게 2번 눌러주세요.